세계 최초 5세대 이동통신 상용화의 신호탄이 될 5G 주파수 경매가 다음 달 15일 처음 시행됩니다. 이를 두고 그동안 국내 대형 이동통신 3사의 신경전이 굉장히 치열했는데요. 정부가 어떤 결정을 내렸는지 뉴스룸에 나와 있는 이승재 기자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승재 기자, 정부가 이번에 주파수 할당을 어떻게 하기로 했나요?
네, 이번 경매에서는 한 회사가 가져갈 수 있는 주파수 총량을 전국망 대형 3.5GHz의 경우 100MHz로 정하면서 3사에 비교적 균등하게 돌아갈 전망입니다. 할당 대상 주파수는 3.5GHz 대역 280MHz 폭, 28GHz 대역 2400MHz 폭 등 총 2680MHz 폭이 정해졌습니다.
네, 기가헤르츠, 메가헤르츠 좀 어려운 용어들이 등장했는데요. 이해하기 쉽도록 좀 더 자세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가장 중요한 3.5GHz 대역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3.5GHz 주파수는 도달거리가 길어 전국망으로 쓰이는데요. 이 3.5GHz를 메가헤르츠로 환산할 경우 3500MHz가 나옵니다. 이 막대기를 3500MHz짜리 주파수라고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앞부분 280MHz 폭만 경매에 내놓겠다는 얘긴데요. 간단한 나눗셈을 해보겠습니다. 나눗셈 잘 하시나요, 이선미 아나운서?
아, 그럼요.
네, 280MHz를 그러면 10으로 나누면 총 몇 개의 블록이 나눌 수 있을까요?
<laughs> 네, 28개 블록이죠.
네, 28개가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이 28개의 블록을 경매에 내놓겠다는 얘기인데요. 한 회사가 가져갈 수 있는 블록의 개수는 최대 10개, 다시 말해 100MHz 폭이란 얘기입니다. 예를 들면 LG가 10개, SK가 9개, 그리고 KT가 9개를 가져가면 총 28개의 블록을 가져가면서 3사가 거의 균일하게 모든 블록을 가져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네, 좀 설명을 들으니까 이제 좀 알겠네요.
네.
그러면 그 28개 블록 가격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네, 3.5GHz의 경우 이용기간 10년에 블록 하나당 948억 원으로 총 2조 6,544억 원으로 정해졌습니다. 28GHz 대역은 5년 이용에 총 6,216억 원이고요. 가격 산정 기준에 대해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과거 주파수 경매 결과나 이동통신 기술 세대별 할당 대가를 고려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할당 대가가 통신요금으로 전가될 가능성을 균형 있게 고려한 수준으로 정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렇게 주파수를 할당받은 업체들은 그럼 어떤 의무를 갖게 되는 건가요?
네, 3.5GHz 대역을 할당받은 이통사는 3년간 기준 기지국 수 15만 개의 15%, 5년간 30%를 구축해야 하고요. 28GHz 대역 할당업체는 3년간 기준장비 수 10만 대의 15%를 세워야 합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면 경매는 어떻게 진행되는 건가요?
네, 바로 클락 경매 방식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클락 경매 방식이란 2단계로 거쳐 진행이 됩니다. 1단계에선 주파수 양을 결정하고요. 주파수 대역폭 수요량과 공급량이 같아질 때까지 경매가 계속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3.5GHz 대역 28개 폭의 공급량에 A사 10개, B사 10개, C사 10개를 제한할 경우 수요량이 30개가 되면서 공급량 28개를 넘어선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경매가 계속 이어지게 되는데요. 경매가 이어질수록 기본 가격에 추가 가격이 붙어 더 비싸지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빨리 끝내는 게 중요합니다. 2단계에선 1단계에서 각 업체가 밀봉 입찰로 제시한 가장 높은 가격대의 조합을 뽑아 낙찰하는 방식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28개 블록을 이동통신 3사가 처음에 딱 떨어지게 제시한다면 최저가에 가져갈 수 있다는 얘기군요.
네,
네, LG 8개, SKT와 KT가 10개씩처럼요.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앞으로의 일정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네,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6월 4일까지 주파수 할당 신청을 접수하고 6월 15일 주파수 경매를 시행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네, 예시까지 아주 잘 들어가면서 자세하게 설명해 주셨는데요. 좋은 정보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이승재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